더불어민주당에서 논란 중인 적자기업 두산 로보틱스와 흑자기업 두산밥캣이 합병하는 형태를 방지하는 법안을 준비 중인 것으로 확인됐습니다. 특히 상장사 합병 비율을 주식 시가가 아닌 본질가치를 기준점으로 해 일반 주주들의 피해를 최소화하는 데 역점을 둡니다. 십육 일 알파경제 취재를 종합하면 김현정 더불어민주당 의원이 자본시장과 금융투자업에 관한 법률 일부 개정 법률안을 발의합니다. 개정안에는 상장기업 간 합병 시 자산가치와 수익가치를 산술 평균화해 기업 합병 가치를 매기도록 돼 있습니다. 이현권 법률사무소 니케 대표 변호사는 김현정 의원의 개정안, 일명 두산밥캣 방지법과 같은 기업가치 산정 방식은 해외나 우리나라 비상장사에서는 이미 시행하고 있는 방식이라면서 코리아 디스카운트의 원인 제거와 진정한 밸류업을 위해 꼭 필요한 법안이라고 말했습니다. 현행법은 합병 예정 기업들에 대한 가치 산출 때 합병 당시 주식가치만으로 평가하도록 돼 있습니다. 두산그룹 리벨런싱 계획에 따르면 두산에너빌리티의 인적분할 예정인 알짜 기업 두산밥캣의 주식가치는 합병 예정인 로봇테마주 이자 적자기업 두산 로보틱스 대비 영 점 육삼 대 일입니다. 한국거버넌스 포럼은 두산 리벨런싱 계획은 자본시장법의 상장회사 합병 비율 조항을 최대치로 악용한 사례라면서 두산밥캣 매출의 백팔십삼분의 일인 회사가 합병 가치를 인정받는 충격적인 상황이라고 비난한 바 있습니다.